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내어드리는 바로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바로 수원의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수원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에서 바라본 첫 번째 차량인데요. 저희 믿차 어플에 오늘도 시세 조회를 했을 때 가장 저렴한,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차 종류 중 하나인 그랜저IG 중에서도 엘피아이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삼 점 영 모델입니다. 이 점 사도 아니고 삼 점 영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된 오만 이천육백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단순 수리조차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사백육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쓰리가 들어가 있어서 smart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가능하고요. 어, 차로 이탈 방지라든가 전방 추돌 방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기능적인 부분도 완벽하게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자, 말할 게 너무 많은 차량, 가격이 얼마냐고요? 자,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시세 조회를 해보셔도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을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천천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우선은 이 차량 풍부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죠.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쓰리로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안정성 높은 기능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지대 없이 surround view 모니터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자, 삼 점 영 차량은 이 점 사 차량보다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기로 소문나 있는 차량이죠. 자, 하이 빔 보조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사오 사오 지알 십팔 인치이고요. 트레이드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지금, 음, 브레이크 디스크도 굉장히 깨끗하고 캘리퍼도 이 정도면 깨끗하거든요. 그리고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에 지금 엄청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는데요. 자, 뒤쪽에 트레이드도 구십 퍼센트가 넘게 남아 있고요. 휠 상태, 브레이크 디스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랜저IG 워낙에 인기 많은 모델이고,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오 년에 십만 무상 에이에스 기간, 잔존 기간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체형의 멋스러운, 어, 약간 쓰리디 형태로 되어 있는, 어, 테일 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공간성이 조금은, 어, 좀 덜 넣을 수 있지만 그래도 골프백을 넣을 수 있는 자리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도 이렇게 자동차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요, 음, 어, 파워 전동 트렁크를 뺀 나머지가 다 있는 완풀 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뒤쪽에 보셨으면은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동 형태로 지금 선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우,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요. 자, 앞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차량은 법인 장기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정기적으로 관리받은 받은 차량이고, 어, 엘이디 헤드램프에 옵션 사항이 이렇게 많은 차를 중고차로 만나기도 좀 힘들거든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스마트센스 패키지 투, 아, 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경보등이 왼쪽 편에 지금 버튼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제가 지금 네. 자, 시동 아주 잘 걸리고요. 자, 에이씨씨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 편 보시면은 볼륨이라든가 기본적인 모드, 핸즈프리 기능 가능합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오만 이천육백삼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가장 저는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거는 엄청 개방감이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네, 달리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앞쪽에도 지금 저는 에이치유디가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에이치유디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요, 어, 센터 fascia를 보시면은 지금 가죽 소재들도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 어, 정품 내비 터치감도 굉장히 빠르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가운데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죠. 열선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고요. 아우, 너무 더우니까 빨리 꺼야겠어요. 자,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좌우 독립 오토 에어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양옆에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십이 볼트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셔서 에코, 스포츠, 컴포트 모드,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죠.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선커튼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그냥 옵션 사항이 너무 빠방해서 음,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시트 상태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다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은 그냥 신차 같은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량 생-, 상태가 왜 이렇게 깨끗하고 옵션사항이 이렇게 많을까 생각을 했더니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법인에서 장기 관리한 차량입니다. 자, 정기적으로 관리가 완벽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의, 어, 완벽한 옵션 사항과 그리고 깨끗한 신차 같은 중고차인 것 같습니다. 자, 혹시 그랜저IG 중에서 삼 점 영 LPI 모델 중에 익스클루시브 등급 중에서도 옵션 사항이 거의 완풀 옵션을 찾고 계시다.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습니다. 자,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오늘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등급 궁금하시다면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